육십이 되면 놀랍게도 인생이 정리됩니다. 자녀도 독립하고 회사도 떠나고 매일 나를 쫓아다니던 책임감도 하나씩 사라지죠. 아침에 일어나도 출근할 곳이 없고 저녁에 들어와도 챙겨줄 사람이 없어요. 처음엔 이상해요. 삼십 년, 사십 년을 그렇게 살았는데 갑자기 멈추니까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 이제 쓸모가 없나 봐. 근데요, 여러분. 그건 쓸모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드디어 자유로워진 겁니다. 의무가 사라지면 비로소 내가 보인다. 이십 대부터 우리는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았어요. 부모님 기대에, 회사 실적에, 자녀 교육비에. 내 인생인데 정작 주인공은 내가 아니었죠. 그런데 육십이 되면 그 모든 역할이 조용히 퇴장합니다. 그리고 무대에 홀로 남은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돼요. 나는 뭘 좋아하지? 나는 뭘 하고 싶지? 나는 누구지? 평생 남의 인생을 살다가 처음으로 나를 마주하는 순간. 그게 바로 육십 세입니다.